아침 먹을 시간도 없이 너무 바쁜 여러분들을 위해서 대한민국의 오늘 아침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빠르고 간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소은의 포스트잇 라이브 아나운서 오소은입니다. 반갑습니다. 십일월 이십사일 금요일입니다. 오늘의 주요 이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슈입니다. 어제 밤에 기사가 굉장히 많이 올라오면서 이슈가 됐었습니다. 오늘이요, 이 국회 농림축산식품해양수산위원회가요, 오늘 오후에 전체 회의를 엽니다. 그러고 나서 김영춘 해양수산부 장관을 출석시켜서 현안 보고를 받습니다. 오늘 회의에서는요, 이 세월호 미수습자 유해 발견과 은폐 경위에 대한 보고가 예정돼 있습니다. 여야 의원들의 질타가 예상되는데요. 앞서 야당의 경우는 이미 이번 사건에 대해서 책임을 지고 김 장관에 대한 해임과 사퇴를 촉구한 바가 있습니다. 농해수위는요, 이뿐 아니라 최근 전북 지역에서 발생했죠. 고병원성 조류 인플루엔자 에이아이의 발생 현황과 방역 대책에 대한 보고도 들을 예정이라고 합니다. 원래는 십일월 하면 비수기에 속합니다. 시장가에서는. 그런데 최근에는, 그러니까 몇 년 전부터죠. 미국의 블랙프라이데이와 중국의 광군제가 실시가 되면서 한국의 소비자들을 흡수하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십일월은 이제 비수기가 아닌 유통가에서는 가장 뜨거운 달이 됐는데요. 해외에서 파격가로 쇼핑을 맛본 우리 소비자의 마음을 잡기 위해서 국내 유통가들이 굉장히 분주해졌습니다. 네, 미국의 최대 쇼핑 할인 행사인 블랙프라이데이, 한국 시각으로 오늘 두 시부터 시작이 됩니다. 블랙프라이데이 동안에는요, 미국 외에 유럽과 중국 등에서도 대규모 할인에 나섭니다. 해외 직구가 많이 늘어날 것으로 보이는데요. 올해는 아이폰 X와 대형 티비, 또 무선 청소기 등의 이 가전제품 직구가 강세를 보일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네, 이에 맞서는 국내 백화점과 마트, 오픈마켓 등 대형 유통업체들 역시 이번 주말을 직구족을 겨냥한 맞불 대형 할인 행사를 진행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어, 몇 곳 제가 좀 살펴봤습니다. 신세계몰의 경우에서는요, 패딩 등의 겨울 의류와 가전제품, 생활용품을 최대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할인해서 판매한다고 하고요. 온라인에서는 이 G마켓, 쿠팡, 십일 번가 대표적인 온라인 마켓이죠. 인기 상품을 최대 오십 퍼센트에서 최대 칠십 퍼센트까지 할인해서 판매한다고 하니까 우리 직구족분들 준비하시고 쏘세요. <laughs> 네, 세 번째 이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올겨울 첫 눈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아요. 서울에는 눈다운 눈이 어젯밤에 내렸기 때문이죠. 네, 현재 날씨를 보겠습니다. 서울 눈은 그친 상태지만 구름이 많이 끼어 있는 날씨를 볼 수가 있습니다. 아, 하지만 밤사이 내린 눈으로 인해서요, 도로 상황이 좋지 않습니다. 매우 아침 출근길이 혼잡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네, 이렇게 교통대란이 우려되는 만큼요, 안전 운전 유의하셔야 되겠고요. 좀 여유로운 마음으로 출근길 준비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대설주의보가 내려졌습니다. 대설주의보라고 하면요, 하루 이십사 시간 동안 새로 쌓인 눈이 오 센티미터 이상일 때 내려지는 게 대설주의보입니다. 이 대설주의보가 내려진 지역 어딜까요? 현재 경기 남부와 그 밖의 충청, 전북 내륙에 대설주의보가 내려진 상태입니다. 네, 주말이라서, 연말이라서 지방으로 놀러 가시는 분들 많이 계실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어, 눈 와서 짜증나. 이게, 이건 아닌 것 같아요. 음, 오히려 조심만 하면 오히려 이럴 때 여행 가는 게 참 좋다는 생각도 들더라고요. 오늘 아침 제가, 저는 버스를 타고 출근을 하는데요. 겨울에 나무들이 굉장히 앙상하잖아요. 앙상한데 밤사이 내린 눈 때문에 눈꽃처럼 이렇게 나무 위에 쌓여져 있더라고요. 근데 굉장히 괜스레 제 마음이 설레고 기분이 되게 좋아지더라고요. 아, 정말 연말 크리스마스 생각나고 겨울이구나, 하얀 눈 예쁘다, 뭐 이런 생각이 막 들던데 아무쪼록 안전운전에만 유의하신다면 대설주의보가 내려진 지역으로 여행을 가더라도 나들이를 가더라도 오히려 기분은 더 좋아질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리고 현재 눈이 내리고 있는 지역 좀 살펴보겠습니다. 경기 남부와 충청, 전북과 경북 내륙에 아무래도 대설주의보가 내려진 지역에는 눈이 계속해서 내리고 있습니다. 이 눈은요, 오늘 낮까지 이어진다고 합니다. 아침 추위도 단단히 준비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제보다는 온도가 높지만 더 춥다는 느낌을 체감적으로 좀 느꼈어요. 아무래도 바람이 강하게 불면 기온이 높아도 더 춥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현재 서울 기온이요, 영하 일 점 팔 도, 광주 삼 점 오 도, 대전 영 점 사 도까지 떨어져 있는 상황입니다. 낮에도 찬바람이 계속 불면서 쌀쌀한 추위가 이어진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두꺼운 외투 입고 잠깐 외출을 하시더라도 두꺼운 외투 꼭 착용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금요일이기 때문에 이 무엇보다 주말 날씨 궁금해하실 분들 많으실 겁니다. 주말 날씨요. 주말 내내 궂은 날씨가 이어진다고 합니다. 내일 아침 서울 기온 영하 삼 도까지 떨어집니다. 오늘보다 조금 더 춥겠습니다. 하지만 찬바람이 강하게 불지 않는다면 오늘만큼 추위 못 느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네, 또 중부지방은요, 토요일 오후부터 일요일 오전까지 눈비가 또다시 내린다고 하니까요. 참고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눈으로 이렇게 눈이 내리는 거를 보고 누리고 눈이 내리고 난 자리를 보는 거는 참 아름답고 좋기는 한데 이럴 때 더욱 운전 각별히 유의하셔야 됩니다. 물론 도보로 횡단하시는 우리 분들도 뭐 힐 같은 거 되게 미끄러질 수 있는 그런 신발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거 조금 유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침에 또 안타까운 소식이 있었습니다. 이 눈으로 인해서 세종시에도 사망자가 발생한 사고가 있었는데요. 안전운전, 안전운전, 안전운전. 제가 세 번씩이나 말씀을 드렸으니까 꼭 유의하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조금 행복한 겨울 주말 맞이하시길 바랍니다. 저는 다음 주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박예자님이 댓글을 남겨주셨네요. 음, 감사합니다. 박예자님도 너무 멋지십니다. 오늘 하루 화이팅 하세요. 자, 저는 다음 주 이 시간에 찾아뵐게요.